아르카나의 옆모습입니다. 사실 딱 보면은 SUV와 세단 딱 중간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. 뒤쪽이 쿠페 라인으로 살짝 떨어지면서 차체는 세단보다 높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SUV의 장점과 세단이 갖고 있는 디자인적인 장점을 둘 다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. 이 차량의 전장은 4570입니다. 그렇게 큰 차량이 아니에요. 소형급이죠. 그런데 제가 이전 영상 그랑콜레오스를 설명해 드릴 때도 말씀드렸지만 동급 최강의 휠베이스를 갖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 차량도 그렇습니다. 휠베이스가요, 무려 2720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휠베이스가 길면 뭐다? 공간의 여유가 생긴다. SUV 포지션을 갖고 있음에도 디자인적으로도 유려하고 긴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굉장히 여유로워요. 그만큼 동급 최강의 공간감을 고객분들에게 선사할 수 있는 차량이죠. 자, 실내 공간도 제가 속속들이 안내를 해드릴게요.